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 깨시고요. 예, 인사 밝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십칠 회 문법 기본 아침 특강이고요. 그 어제 마지막 문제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어요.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절대로, 아직, 그다지, 이게 부사라고 말씀드렸죠? 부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주로 부정어랑 호응한다. 어제는 부정어랑 호응합니다. 그렇게 정리가 됐죠. 그래서 질문이 있어서 이거 부정어와만 호응합니까 선생님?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절대로 아직은 주로 부정어, 주로가 들어갑니다. 부정어. 그래서 국립국어원 예문을 보면 대체로 다 부정어와 호응하고 있어요. 간혹가다 예외가 하나, 하나씩 있어요. 절대로는 예를 들면 당신의 도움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이렇게 조금 약간 어색한데 자주 쓰지 않는 문장. 그런 경우에는 긍정문하고 호응을 하고, 아직도 대체로 다 부정어랑 호응해요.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 그렇지만 긍정어로 쓸 때도 있어요. 뭐 아직 청춘이다. 뭐 요, 요런 문장, 요런 문장 정도는 긍정어로 쓰입니다. 다만 그다지는 항상 부정어랑 쓰는 게 맞아요. 의문문을 제외하고, 의문문을 제외하고는 다 부정어와 호응을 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요 세 개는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명확하게 해드릴 게 있는데, 그 중세국어의 시기가 십 세기부터 십 세기부터 십육 세기 말이라고 어제 일 번 문제에 그렇게 나왔죠? 기억나시죠? 십 세기부터 십육 세기 말. 그리고 또 보기 중에 하나가 중세국어 후기에, 중세국어 후기에, 어, 새로운 주격조사 가가 사용폭을 넓혀갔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중세국어 십 세기부터 십육 세기 말인데 중세국어 후기 이러면서 이 주격조사 가에 대해서는 십칠 세기로 생각하셔라, 십칠 세기로 생각하셔라, 이렇게 암기를 시켜드렸죠. 근데 질문이 왔죠. 날카롭죠. 십육 세기 말까지가 중세국어라는데 왜 중세국어 후기에 십칠 세기 가라고 하십니까? 질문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중세국어는 십 세기부터 십육 세기 말, 십육 세기 말을 뭘 기점으로 본다? 임진, 왜란, 천오백구십이 년, 이제 기억나시죠? 요 기점인데 중세국어 후기에 가가 등장한 건 맞고요. 활발히 사용되었다, 성행했다 그러면 십칠 세기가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좀 쉽게 이, 이 세기를 기억해 드-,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십칠 세기를 강조한 거고요. 만약에 예문에 뭐 주격조사 가에 대해 나오면서 중세국어 후기에 뭐 십육 세기 말에 임진왜란 후에 주격조사 가가 등장하였다. 이것도 맞는 예문입니다. 여러분 그 시기를 헷갈리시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이걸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다 푸셨죠? 다 푸신 걸로 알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다음 중 국어의 형태적 특징은 이라고 했어요. 국어의 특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형태적 특징을 묻고 있습니다. 형태적 특징이 뭐냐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한 단어, 이렇게 한 단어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변화나 발전 사항을 묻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었어요. 단어 형성법. 단어 형성법이 뭐냐? 단일어, 뭐 파생어, 합성어 요런 거, 요런 단어의 그걸 말하는 게 단어의 형성된 방법, 단어의 형성법 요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다? 다 한 단어 안에서 일어나죠. 한 단어 안에서 어떻게 결합됐는지. 그래서 형태적 특징이 맞고, 형태적 특징이 얘가 다른 게 뭐가 있냐? 한 단어 안에서 일어나는 것도 뭐가 있을까요? 동사, 형용사의 활용. 그렇죠? 요것도 한 단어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죠. 어미, 꼬랑지가 바뀌니까 한 단어 안에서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어 형성법 오늘 나온 거 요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우리말에 뭐가 발달됐냐? 의성어, 의태어, 색채어 이런 감각어 발달됐죠. 뭐 촐랑, 뭐 찰랑찰랑, 달랑달랑, 꾸물꾸물 이런 거 다 부사죠. 그리고 한 단어죠. 한 단어인데 그게 발달이 됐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단어의 형태적 특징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그럼 다른 거는 뭐냐? 뭘 말하느냐? 국어의 단모음은 열 개가 인정되고 있다. 맞죠? 단모음은 열 개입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단모음, 말소리에 관한 거기 때문에 형태적 특징이 아니라 음운상 특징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건 좀 어려운 문제였어요. 여러분이 공부하셨어서 기출을 보셔서 쉽지만 실제로는 구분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삼 번, 사 번은 어떤 특징이냐? 문장적 특징, 문법적 특징, 뭐 통사적 특징, 말은 여러 가지로 쓰일 수 있어요. 근데 간단히 말하면 뭘 말하냐면 형태적 특징이 한 단어 내에서 일어나는 걸 말한다면 이런 문장적 특징은 길게 보는 거죠. 크게 보는 거예요. 단어랑 단어들이 어떻게 연결되냐, 우리나라 말이 어떻게 연결되고 어떻게 이동하냐, 요게 바로 문장적 특징이에요. 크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을 보면 문장 성분의 순서가 자유롭게 바뀐다. 너 밥 먹었니? 밥 너 먹었니? 이렇게. 그리고 교차어 아시죠? 탁탁 달라붙어요. 조사 달라붙고 어미 달라붙고 착착 아시겠죠? 교차. 교차어로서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조사 어미. 얘네들이 다 뭐예요? 조사, 어미 이런 애들이 붙어서 뒤에 말과 또는 앞에 말과 어떤 관계냐 이런 걸 보여주죠. 그래서 문장적 특징이다. 이렇게 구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이 번 문제입니다. 음운 변동의 성격이 나머지 셋과 가장 다른 것은, 이거 정답 쉬웠죠? 몇 번이죠?
어, 예, 입이 빵긋빵긋합니다. 사 번이죠. 사 번은 건너다와 어미 어서가 만나서 어, 어가 만났으니까 탈락. 아, 아가 만나도 탈락. 동음 탈락이죠. 동음 탈락. 그래서 사 번은 탈락입니다. 그럼 일, 이, 삼 번은 뭐냐? 다 축약이었죠. 그렇지만 일 번, 삼 번은 자음 축약. 그렇죠. 지읒과 히읗이 만나서 치읒이 됐죠. 자음 축약, 거센 소리 되기. 이거 뭐 쉽게 뭐 저는 가다보소조 해서 히읗이 만나면, 히읗을 만나면 거센 소리가 된다. 이렇게 암기를 시켰어요. 그리고 이 번만 모음 축약이었죠. 우랑 어랑 결합해서 워라는 하나의 이중모음이 되었다. 그래서 모음 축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탈락이었던 사 번이었죠. 자, 여기까지는 쉬었습니다. 그럼 삼 번. 자, 여러분, 우리 엊그제 했죠? 지난주에 했죠? 밑줄만 보고 뭐랑 뭐랑 구별하는 문제죠? 품사 뭐랑 뭐랑 구별하는 문제? 그렇죠. 잘하셨어요. 예, 문장 끝에 서술어에만 밑줄이 딱딱 그어져 있죠. 그럼 서술어 될 만한 게 뭐가 있어요? 동사, 형용사. 그렇죠. 그래서 동사, 형용사 구별 문제였고, 그럼 밑줄 친 단어랑 품사가 같은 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밑줄을 볼게요. 맞는지는 이라고 했어요. 는지는 어미입니다. 여러분, 는지가 어미예요. 그럼 어미, 는, 어미, 는이 들어갈 수 있는 건 뭐다? 동사. 그렇죠. 이렇게 보고 쉽게 푸시면 빠르는, 삼는, 다르는, 예쁘는. 그렇죠. 자연스러운 문장은 이 번밖에 안 돼요. 양자로 삼는 것은 나쁜 일이다. 예를 들면 삼는 이렇게 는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 번이 동사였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맞다는 항상 동사이기 때문에 맞동산 이렇게 외워주시면 된다고 언급을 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나시는 분은 나실 거로 봅니다. 그 다음 사 번. 요거 문제가 좋았어요. 문장 성분, 어제도 문장 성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온 문제가 있었죠. 문장 성분에 대해서 요거를 내가 자유자재로 해석하고 쉽게 시간 뭐 일, 이 초 내로 해석하고 넘어간다. 그럼 문장 성분에 대해서 자유자재로 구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풀 수 있으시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보면 기역부터 봐야 되죠. 기역부터 일단 보고 소거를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묶음 문제들은. 기역을 보면 서술어는 성격에 따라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숫자가 다르다. 이거 자릿수 얘기하는 거죠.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그러면 옳죠. 그럼 뭐 기역이 옳으니까 일, 삼 번 중에 답이 있겠죠. 그러면 니은, 감사하게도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다 달라요. 공, 공통된 게 없어요. 그러면 하나만 맞춰주면 되겠죠. 그럼 니은 들어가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부사어는 주성분에 속한다? 아니죠. 뭐 정답은 그냥 삼 번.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은 시험장에서 이렇게 풀고 넘어가시는 거죠. 바로. 근데 우리 이제 공부하니까 마저 보면 주성분은 주술목, 보, 주술목 보, 보어죠. 부사어랑 관형어는 주성분을 수식해주는 부속 성분입니다. 그럼 삼 번, 아, 디귿. 물이 얼음으로 되었다의 문장 성분은 주어 보어 서술어이다. 어서 많이 본 문장이라서 보어라고 하면 안 되겠죠. 보어는 뭘로 실현되냐? 보격 조사로 실현이 됩니다. 보격 조사는 이, 가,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가가 붙어야 돼요. 그래서 물이 얼음이 되었다 이러면 보어지만 얼음으로 되었다 그럴 때는 이 으로는 부사격 조사예요. 부사격 조사는 어떻게 한다? 에로 영화보다, 에로 이거 뭐 이렇게 써줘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에로 영화보다 팁이 됩니다. 이 로라인이에요. 으로, 로서, 로서. 그렇죠? 그래서 으로 부사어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리을. 부사어는 관형어나 다른 부사어를 수식하기도 한다. 맞죠? 아주 착한 아니면 아주 없이 살지는 않아요. 그러면서 관형어나 부사어를 수식하고, 미음. 체언의 호격 조사와 결합된 형태는 독립어에 해당한다. 맞죠? 철수 플러스 야, 철수야 이렇게 쉼표로 분리될 수 있는 거는 다 독립어입니다. 그리고 문장 성분, 문장의 부속부사, 문장 접속부사, 접속부사. 그러나 하지만 이런 애들도 쉼표는 없지만 문장에서 독립어로 쓰입니다. 그 다음 비읍. 주어는 생략될 수 있지만 목적어는 생략될 수 없다. 잘못됐죠? 목적어도 생략되죠. 너 밥 먹었니? 그러면 응 먹었어. 이러면서 밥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 번, 오 번, 오 번 보겠어요. 밑줄친 어휘와 같은 의미로 쓰인 것은 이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하는 방법대로 또 써볼게요. 윗사람에게 칭찬을 들으면, 바꿔봐야죠. 들으면, 듣다가 잔뜩 쓰였으니까. 칭찬을 받다. 이렇게 고쳐봤어요. 칭찬을 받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칭찬을 받으면. 이렇게 서술어를 바꿔보고 그 다음에 서술어가 나왔다. 그럼 서술어 앞에 있는 말에 집중해 보세요. 서술어 앞에 목적어든 주어다 오면, 왜냐하면 그 비슷한 형태가 오니까. 아시겠어요? 음. 서술어가 받으면인데 앞에는 칭찬이라는 목적어가 왔구나. 이렇게 일 번, 이 번 해서 포인트를 잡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연주는 받기에, 단풍이 받아서, 여관으로 받았다. 소리를, 여기까지는 다 아닌 거 아시겠죠? 근데 국민의 소리를 받을 줄 알아야 된다? 조금 이상한데 여전히 어색해요. 윗사람에게 좋은 평을 받고 있어서. 어때요? 자연스럽죠? 좋은 평을 받고 있어요. 게다가 칭찬하고 좋은 평은 대동소이하죠. 아주 유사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서술어 보시고 그 다음에 단어, 그 앞에 있는 단어 유사한 거 찾으시면 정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육 번 좀 빨리 진행을 하죠. 컴퓨터의 문제로 좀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다음 육 번 표준 발음으로 옳은 것은 이거 몇 번이죠?
푸셨, 푸셨죠? 오 번 그냥 보고도 지금 푸셔야 돼요. 한 이, 삼 초 내로. 오 번이죠. 삼 번하고 오 번 같이 봐야 되죠. 자, 예래를 제외한 개매폐해는 표준 발음이 몇 개다? 두 개다. 그래서 개도 맞고 개도 맞고. 아시겠죠? 매도 맞고 매도 맞고 폐도 맞고 폐도 맞고 해도, 해도 맞고. 다만 예래만 항상 예의가 바른 애들이라서 이 예로만 발음이 된다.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보면 저저처는 저저처. 발음이 조금 안 좋지만 여, 저저처 발음 없죠? 저 이렇게 가야 됩니다. 처 이렇게. 그래서 이거 틀렸고 이 이 번, 사 번이 실제 시험장에서 에러였죠. 물론 답은 쉽게 나왔지만 우리 요거 머리 아픈 거죠. 장단음 문제. 원래 장단음은 암기인데 자, 어, 용언의 어간에, 그러니까 장음인, 장음인 용언의 어간에 모음 어미가 붙는다거나 피동, 사동, 접미사가 붙어서 글자가 늘어나. 늘어나면 장음까지 살아있으면 얼마 피곤해요. 그죠? 없애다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그래서 원래는 모음 어미가 붙거나, 써드릴게요. 모음 어미가 붙거나 피동, 사동, 접미사가 붙을 때는 장음이 단음으로 줄어들어요. 보통은. 그렇지만 예외가 있죠. 예외가 있어요. 예외를 외워주셔야 되죠. 물론 이건 일단 만쏘고요. 없애다입니다. 만, 여기다 써드릴게요. 만쏘 없애다. 그래서 얘네들이 그 예외인데 원래는 이렇게 줄어들어야 되는데 안 줄어들어서 요거를 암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암기를 하느냐? 몇 개 안 돼요. 많다. 점점으로 표시할게요. 끌리다, 썰다, 없애다, 떨다, 웃기다. 이렇게. 선생님 어떻게 외우고 있을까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궁금해 주세요. 자, 이렇게 많은 장음, 짜증나죠? 짜증난다. 외워야 되니까. 많은 장음 끌어와서 썰어서 없애버려. 아, 벌리다가 싸가졌네요. 버려, 떨버, 웃겨. 요렇게, 요렇게 외워주세요. 암기됩니다. 얘네들은 예외다. 피동사동 접미사나 모음어미가 붙어서 많은, 떫은 이렇게 가더라도 여전히 장음이 살아있다. 이렇게 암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많은 장음 끌어와, 끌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썰어야겠죠. 저 기니까 썰어서 없애버린다. 떫냐? 웃기냐? 이렇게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 칠 번입니다. 밑줄 친 어휘의 사용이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답 몇 번이죠? 자, 여기까지 못 푼 것 같아요, 여러분이. 답은 오 번이었어요. 싸움은 붙는 거죠. 진짜 둘이 붙는 거죠. 붙다의 의미가 살아있기 때문에 붙였다로 쓰셔야 되고 나머지는 다 붙이다의 뜻이 맞아, 맞아요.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부침개 붙이다, 이렇게 부침개 요걸로 이 붙이다를 추론하시면 되겠죠. 부침개가 쓰니까 붙이다다 이렇게 쓰시고 농사짓다, 편지 붙이다, 하숙 붙이다 다 붙이다의 용법이 맞습니다. 그 다음 팔 번 들어갈게요. 띄어쓰기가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이 만큼이 조사로도 쓰이고요. 의존 명사로도 쓰여요. 같은 정도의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구분을 하셔야겠죠. 앞에 체언이면 정, 같은 정도를 가리키는 조사다, 격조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부사격 조사겠죠. 앞에 관형어가 오면 의존명사구나, 정도를 나타내는 의존명사구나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삼 번은 맞고 일 번은 틀렸는데 뭐가 틀렸냐? 만큼은 맞았고요. 갈 거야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이 거가 것, 이의 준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문제를 푸실 때. 그래서 이는 조, 조사죠. 그래서 나는 어쩌고저쩌고 집에 갈 것이야. 문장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 그러면 것에 이가 붙었다고 보고 띄어쓴다. 의존명사 뒤에 조사가 붙었구나. 이렇게 띄어쓴다 보시면 되고요. 이게 얼마만인가? 시간을 나타내는 지만은 띄어쓴다. 그 다음에 사 번 제여짜리 어치 꼴땅 백식 기억나시죠? 그건 접두사 접미사입니다. 항상 붙였어야 돼요. 그래서 제이십칠 대 붙이던가 이십칠만 띄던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정답 몇 번이죠? 그렇죠. 사 번이죠. 이제 쉽죠, 이거는. 체언에서 기역, 디귿, 비읍 뒤에 히읗은 밝혀 적는다. 집, 현전 이렇게 가시고 이거의 포인트는 유마, 엘엘 쓰시고 붙임표로 샛별은 뭐다? 된소리 대기는 표기하지 않는다. 원래 된소리 어제처럼 벚꽃 이런 건 표기하지만 샛별 이런 건 표기하지 않는다가 포인트였어요. 그럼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이 표기가 옳은 것은 몇 번이죠? 오 번이죠. 오 번입니다. 오 번. 던지든지 구별하는 문제였죠. 던지든지. 던지는 뭐죠? 과거. 과거. 든지는 뭐다? 선택. 사과를 먹든지 배를 먹든, 아, 이건 아니죠. 사과든지 배든지 먹든지 말든지 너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할 때 든지 같은 경우는 옳은지 그른지, 예를 들면 뭐라고 해야 되죠? 배를 먹든지 사과를 먹든지 이렇게 가야 됐죠. 그래서 든지는 선택, 던지는 과거에 있었던 일. 그래서 이건 과거의 일이라서 던지가 되고요. 나머지는 일, 사 번은 사 시장님의 말씀, 아버지의 다리, 주체 높임의 간접 높임의 실현이죠. 주체 높임의 직접 높임이 아니에요. 시장님은 계시는 거지만 말씀은 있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주체 높임의 대상인데 간접 높임에 실현하는 거, 그런 건 다 의시로 실현을 합니다. 말씀이 있으셔야 되고요. 다리가 아프셔서, 아프셔서 이렇게 가야 되고, 그다음에 이 번, 삼 번은, 이 번 같은 경우는 암기죠. 리을, 는지로 하셔야 돼요. 리을이 한 번 들어가요. 리을이 두 번 들어간 건 무조건 틀립니다. 그래서 리을, 른지도 틀리고 리을, 런지도 틀리고, 그쵸? 리을이 한 번만 들어간다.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고, 삼 번은 여러분 잘 아시는 유정명사에게는 에게를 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열 문제 여기까지 풀어봤고요. 좀 빨리 풀었지만 올라가서 해설지로 복습을 좀 하시고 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